바나나 우유가 너무 빨리 세상을 구경하고 싶어 할 때는 라이언킹 Circle of Life 들으시면서 스치고.
유정이네.
사장이 너무 빠른데 방법이 없을까요? 바나나 우유가 내가 허락하지 않았는데 빨리 세상 구경을 하고 싶어하는 상황 같습니다. 그게 혼자만의 바나나 우유예요? 아니면 함께 있을 때의 상황이에요? 이거는 제일 정확한 병원을 가셔야 되지 않을까요? 제가 비뇨기과 의사가 아닌데 저한테 그렇게 물어보시면.
이번 기회에 의사의 도전을 해보는 건 어때요?
함께하는 상황에서 바나나 우유가 너무 빨리 세상 구경을 하고 싶다. 그게 보통 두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가 육체적인 거, 하나는 심인성인데 심인성, 심리적인 것에서 출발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느 쪽이 되는지를 병원에 찾아가서 알아보시고 육체적인 거인지 심인성인지에 따라서 해결 방법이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바나나 우유가 너무 빨리 세상을 보고 싶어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내가 그냥 그런 속도가 안 돼서 답답한 건지 그거는 또 다르거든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두 시간을 하고 싶어? 두 시간을 못 버티고 바나나 우유가 뭐 이십 분 만에 세상 구경을 했어? 아, 난 두 시간을 못 버텼을까? 안 좋은 몸 상태인 걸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의학적으로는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는 정상 범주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되게 요인이 많아요. 그래서 일단 비뇨기과를 반드시 찾아가 보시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개선하는 데 있어서 상대방이 잘 이해를 해주면 좋겠죠. 그리고 속옷은 꼭 코쿠로 바꾸시고요. 라이언킹 오에스티요? 라이언킹 오에스티를 틀었습니다. 아, 그랬냐. 아, 네, 이거 되게 유명하지. 이걸 들으면서 하면 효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여자친구분이 후렴을 너무 효과가 좋.
언니 너무 좋아한다.
네, 여러분 이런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바나나 우유가 너무 빨리 세상을 구경하고 싶어 할 때는 라이언킹 Circle of Life 들으시면서 후렴구까지 알뜰살뜰하게 넣어주시면 문제가 <laughs> 해결될 겁니다. 관계 가지실 때 여자친구분이 후렴구까지 넣어주시면 조루가 지루가 되는 마법을 <laughs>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게 있어요. 이제 심인성의 경우는 내가 잘해야지 잘해야지 오래 해야지 실망시키면 안 돼 같은 압박감이 행복한 느낌 없이 기쁜 느낌 없이 그냥 바나나 우유가 까꿍하게 된다고 들었거든요. 이게 빨리 기분이 좋아진다가 아니라 뭐야 왜 이래 이런 느낌이 많다고 들었어요. 저는 바나나 우유가 나오면 무조건 기쁜 줄 알았는데 기쁜 게 아니라 그냥 너무 긴장해가지고 기쁜 느낌 없이 그냥 까꿍 한다고 하더라고요. 병원을 꼭 방문을 해보시고 의사 선생님이 아, 너는 이유가 뭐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에 따라서 해보시고 심인성이라고 하면 좀 더 마음을 경건하게 먹고 긴장을 덜 하면서 편안한 분위기에서 짝짝꿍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근데 그런 것 같아요. 바나나 우유가 빨리 나온 것 자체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잖아, 살면서. 그때 여자 입장에서는 그때 상대방이 어떤 태도를 가지는지에 따라서 기분이 엄청 나쁠 수도 있고 기분이 안 나쁠 수도 있고 그런 거. 매너는 항상 제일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좋은 러브 러브 하시길 바랍니다.